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토요일인데 엄마랑 저랑 둘 다 출근을 안 하는 날이어가지고 둘이 같이 지금 탐조를 하러 갑니다. 탐조. 아, 엄마는 그냥 산책하러 가는 거고요. 저는 지금 이 새 나들이 도감, 새 나들이 도감 가지고 여기 쌍안경도 있거든요. 쌍안경 챙겨가지고 지금 저기 호숫가랑 강가에 새들 보러 갑니다. 오늘은 지금 운전을 안 해가지고 참 좋네요. 어머니, 지금 나들이 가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예, 알겠습니다. 화장실에 갔던 엄마가 돌아옵니다.
화장실 너무 깨끗해.
헌화선언 생가 앞 주차장 앞에 화장실이 아주 깨끗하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개개비 소리가 상당히 많이 들렸는데 개개비라는 새는 요런 물가, 수풀 요런 데 사는 애들인데요. 사람 눈에 잘 안 띄어요. 수풀 사이로 왔다 갔다 해서 소리만 많이 들려요.
호로록 날아가 버렸네.
엣지 있죠? 날씨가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아, 진짜 예술인데?
예술이야?
응. 와, 배경, 풍경.
뭐 찍는 거야 지금?
새들이 안 보이는데? 어?
엄마, 새들은 인내를 가져야지만 새들은 말이야 그냥 땡 봐서 띵 나오지 않아요.
응.
인내를 가져야지만 볼 수 있는 거야. 조용히 앉아가지고.
그래요?
제가 탐조 파트너를 잘못 고른 것 같습니다 오늘.
네. 사이 있잖아. 저기, 저기, 저기. 두 사이.
엄마,
응? 예,
걔 박새예요. 박새. 지금 박새 처음 보셨어요?
네. 처음 봤어요.
한국에 몇 년 살았는데 박새를 처음 봤어요?
당신밖에 안 봐서 그래. 난 참새밖에 몰라요.
참새밖에 모르세요?
네.
지금 박새라는 새를 발견했는데 박새는 아주 흔한 우리나라 텃새입니다. 제가 박새 얘입니다. 이렇게 생긴 애가 왔다 갔다 했어요. 엣지 있죠? 아니 여러분 이것 보십시오. 갑자기 길 가다가 버섯을 발견했습니다. 독버섯일 수 있으니까 만지지는 않을게요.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버섯이 자연으로 피는군요. 여기 아주 예쁜 강문 해변으로 가는 산책로를 발견했습니다. 또 어디가?
것 같은데?
창포꽃이야 이거? 그 단오제 때 창포물에 머리 감는 그 창포꽃이 이렇게 생긴 거야?
이거하고 조금 다른데 이거는? 그 꽃하고 조금 다른데. 뭔 꽃인지 모르겠다.
이거는 달맞이 꽃이요?
응.
어, 달맞이 꽃. 우와, 예쁘다. 달맞이 꽃. Evening primrose. 생리통 심하신 분들 evening primrose oil 드세요. 근데 엄마, 왜 손가락 엣지 안 해 이제?
네가 자꾸만 흉봐서.
내가 뭘 흉봤다 그래?
내가 자꾸 찍고 있잖아, 엄마를.
너무 멀어서 나도 모르겠는데? 뭐 왜가리나
응.
뭐 백로 이런 애들이 아닐까?
어머, 저 무슨 새야?
개개비.
아, 안 보여. 근데.
안 보이지 당연히 엄마. 엄마 처음에 흥미도 없다가 갑자기 왜 이렇게 흥미 생겼어? 새 보는 거.
응. 새 소리가 좋네. 어?
엄마들 특징.
소리 안 난다. 네, 엄마들 특징이 뭔데? 엄마 작가 같죠?
작가요?
네.
무슨 작가요?
사진 작가요. 사진 작가 같지 않나요? 아, 이걸 방해를 하고 그러시나요?
저도 꽃 아닌가요?
꽃은 꽃인데.
그렇게 많이 찍어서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없는 마음입니다.
건졌어 엄마?
자, 건진 게 맞나 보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보여주세요 여기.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응. 오늘 사진, 예쁜 사진 많이 건졌습니다.
저기 수풀에 개개비가 있어요. 지금 엄마가 제가 쌍안경 초점을 맞춰놨는데 엄마가 보려고 합니다. 못 찾았어 아직? 아직 그대로 있는데. 못 찾았어?
안 보이는데요?
눈으로 지금 앞에 수풀이 많아가지고 찾기가 힘들어요. 저는 봤습니다.
너무 다른 쪽을 보고 있는데, 엄마가?
나는 쌍안경을 안 봐놔가지고 못 찾겠다.
엄마 찾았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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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보여? 어때?
내 눈으로 보는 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
엄마가 이걸 안 봐놔서 그래.
아, 푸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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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릉 날아갔어, 날아갔어, 날아갔어.
날아갔어? 에이. 왜가리 한 마리가 날아앉았습니다.
내 말이 흔하다고?
응, 엄마, 저기 하천이나 논에 가면 노가리가 엄청, 아니, 노가리가 <laughs> 아니라 왜가리가 엄청 많아요.
응. 맞아. 여기 위에서 있는 새들이 날아가야지.
네, 흔한 새입니다. 그 꽃 사진 다 찍어서 뭐 하려 그래, 엄마?
어? 그냥.
그냥?
응. 옛집에서 시다. 부슬부슬 비바람에 우사모 벗겨지니 3월이라 봄빛에 기미머리에 반백이어라. 나그네 좋은 계절 그냥 보내지 못해 높은 집을 빌려서 배꽃을 구경하네. 교산 허균.
얘가 개개비입니다. 잘 안 보이지만.
그래서 잘 보이는데? 엄청 잘 보여.
거기서 또 엄청 잘 보여, 엄마?
응.
헉, 얘도 크고.
얘는 내가 다 못 알아.
다 못 안아?
어.
근데 그거 왜 안아 보는 거야?
어?
왜 안아 보는 거야?
그냥 얼마나 되나 하고 몰라.
어, 얘 크다, 엄마. 얘 크다.
얘는 엄청 크다, 얘. 얘는 뭐 두 개가 있어야겠는데? 그치?
어.
뒤에 하나 더 있어야겠지?
어.
와, 엄청 싱싱하다.
커, 커. 이게 엄마, 내 브이로그인지 엄마의 브이로그인지 모르겠어, 잘.
응. 엄마를 왜 자꾸 찍는데, 근데.
<laughs> 그러게 말이야. 엄마가 재밌는 포인트가 많네.
엄마야, 촬영이 너무 데려가는 수가 있어.
모델료 받는 수가 있다고?
응.
또 뭐 찍으세요?
네?
또 뭐 찍으세요?
잠깐만요. 어, 예쁘다요.
오늘 산책 뭐가 제일 인상 깊으셨나요?
개개비 소리가, 개개비가 너무 귀여웠고요. 네, 강영미랑 이렇게 <laughs> 날씨 좋은데 같이 와서 너무 좋았어요.
개개비 오늘 처음 보셨습니까?
네.
저도 실물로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 진짜요?
실물로, 네, 못 봤어요, 그동안.
어허.
실물 오늘 처음 봤는데 아주 여긴 개개비 천국이네요.
네. 개개비가 얼마나 많은지 아주.
응. 햄버거 좋아하는 엄마랑 수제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막 그렇게 감자튀김을 고상하게 먹어야겠어?
<laughs> 어. 맛있는 햄버거를 먹고요. 영미는 이제 프린트하러 아빠 사무실로 지금 가고요. 저는 미역국을 끓이러 집으로 고고합니다.
아, 고고해요?
맞아. 네, 고고. 고고하면 안 되나요?
고고해요?
네. 고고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저는 할아버지 생신에 예쁘게 입고 가기 위해서 한복을 꺼내 입었습니다. 한복 어때요? 너무 더럽네. 죄송. 그런데요, 아빠가 장난 아니었는데요. 조금 맞습니다. 할아버지 웃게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거 10년만 처음 입은 한복인데 조금 작아요. 조금 겨드랑이 있는 데가 조금 아프네요. 그래도 몇 시간 입을 수 있을 거예요.
아이고, 할머니 집 마을 가는데 그래 입고 가려고 그러니?
할아버지 생신이니까
생신인데 그걸 왜 한복을 입어?
예쁘게 보려고.
한번 입어도 돼. 왜 그래?
중차대한 날이니까 예쁘게 보이려고 그러는 건데. 제 할아버지 생신인데 한복을 왜 입고 가나고?
응.
아니, 구야, 할아버지 생신이니까 예쁘게 입고 가려고 내가 입고 가는데 왜? 그러면 안 돼, 아빠? 예의에 어긋나?
아니, 뭔데 해라. 이거 뭐 나이가 마음대로.
엄마, 예의에 어긋나는 일이야? 원래 이렇게 중차대한 날에는 한복을 갖춰 입는 것이 그런 거 아닙니까? 너무 예뻐서 그래, 아빠? 자꾸 왜 그러지?
치마는 이런 색깔이에요. 지금 그 할아버지 생신이라서 좀 저희 가족이 할머니 댁에서 모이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5인 이상 모이면 안 되잖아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하지만 직계 가족이 모일 경우에는 8명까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 직계 가족이란, 그러니까 오늘 할아버지 생신이니까 저희는 할아버지 때문에 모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할아버지 밑에 뭐 아들내미, 손녀, 딸내미 이렇게 직계 수직으로는 돼요. 근데 자녀들끼리 놀겠다고 고모들이랑 뭐 짱고모랑 뭐 이렇게 그런 멤버로 8명 이상 모였다. 그건 안 돼요. 왜냐면 이 예외사항을 둔 이유가 그 부모님을 못 뵈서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았기 때문에 정부에서 직계가족은 부모님을 뵙는 직계가족 모임은 허용을 한다. 이렇게 예외사항을 더 준 거기 때문에 부모님이 꼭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직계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그리고 저 이렇게 직계는 돼요. 아시겠죠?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한복 입고
오늘 할아버지 생신이니까 중차대한 날에 예쁘게 입고 오느라고 한복 입고 왔는데.
이또 두 개나.
예.
음식을 다 들고 와야 되는데 우리 손이 다 비린내가 나. 오빠 친구가 뭐를 이따 먹어도 돼서 그거 하느라고.
맞아.
언니는 어디서 나도 그러면 다 입고 와야지. 여름 거나 그거는.
어.
그래, 나도 그러면 잘 입겠다.
나 어때?
저번에 그거 다 입은 거 아니야?
대박이네. 흰새닭이야? 할아버지 어디 갔어? 방 안에 있어?
아, 우리 여기도.
할아버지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 고마워. 뭐 옷을 이렇게 좋은 게 입었어?
할아버지 생신이라고 내가 예쁘게 입고 오느라고. 예뻐 할아버지?
어, 이쁘다.
최고야? 최고야?
최고.
하트도 해줘, 하트.
확 뿌리면 안 돼?
안 된대 현재가.
안 된다.
내 손도 나와야 돼.
네, 저 초등학교 6학년 말에.
아니 이게
만나요.
그런데 안 올라왔네.
와, 근데 케이크 진짜 이쁘다.
할아버지 생신 축하드려요.
생신 축하드려요.
고맙습니다.
경사가 심하다 보니까
게 아니고 야가 뱉어.
이소영 선수의 볼은 박민지의 세컨 샷 좋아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넷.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됐어.
할아버지 소원 빌었어?
응?
소원.
어, 빌었어.
뭐 빌었어?
안 빌었는데 빈 척한 거야, 내가 봤을 때.
다리 안 아프라고 빌었지.
어.
아유, 아버지.
긴 하루가 끝났네요. 이제 집에 와서 씻고 잘 겁니다. 오늘 하루 브이로그 끝.